이천이십오 년 부산 부동산 시장은 신축 아파트 미분양과 구축 아파트 가격 하락이 겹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상황입니다. 특히 마린시티와 해운대 같은 고급 주거지의 프리미엄 아파트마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상징적 초고층 아파트인 엘시티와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최근 일, 이 년 사이 최대 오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엘시티의 경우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이 떨어지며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는 부산 부동산 시장의 수요와 투자 심리 위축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부산의 미분양 아파트는 사천오백육십오 가구로 전월 대비 증가했습니다. 특히 완공 후 미분양은 이천이백육십일 가구로 두 달 연속 이천 가구를 넘었습니다. 예를 들어 강서구 에코 델타시티의 아테라는 분양가 상한제에도 불구하고 영 점 삼육 대 일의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부산의 아파트 착공 물량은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현재 수요가 더 부족해서 가격 하락 압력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구 감소, 수요 위축, 미분양 증가로 인해 부산 아파트 시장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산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상승세를 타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부산의 부동산 시장은 최근 몇 년간 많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가격 변동을 넘어서 부산 지역 경제와 주거 환경에 대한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최근 몇 달간 부동산 거래가 급격히 둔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 거래됐던 신축 오션뷰 아파트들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경매에서의 낙찰가율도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예정된 아파트들의 분담금이 높아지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은 일자리 부족과 청년층의 유출 등 경제적 문제로 인해 부동산 시장이 더욱 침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부산의 매물은 많지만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은 부동산 시장이 쉽게 회복되지 않을 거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산 부동산은 여전히 투자 가치가 있지만 부동산을 매수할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제 부산의 부동산 시장, 특히 비싸게 거래된 지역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육억까지 거래됐던 수영구 광안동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쌍용 예가 디오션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구백이십팔 세대 준신축 단지로 일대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분양 당시 평당 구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 선에 분양했는데요. 역세권의 광안해변 접근성 그리고 광안대교 조망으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생활 인프라가 좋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거래량도 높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평균 팔억 이천오백만 원이었고 이십일 년 십육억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일 년 반 만에 팔억가량 상승 거래됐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이십일 층 매물이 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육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계약된 매물은 백삼 동 사천이백삼 호 매물입니다. 매매가 십육억에 거래됐는데요. 사십 대 부부가 실거주 목적으로 상승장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사십이 층 매물이 십육억에 거래됐고 최근 이십일 층 매물이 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육억 하락했습니다.
이 두 매물은 층수와 타입 그리고 조망이 많이 차이 나는데요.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초고층의 광안대교 조망으로 이 아파트의 로얄 매물입니다. 동일 조건의 현재 시세를 보면 백삼 동 삼십구 층 매물이 십이억, 고층 매물은 십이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같은 동의 광안대교 조망 그리고 고층 매물인데도 고점 대비 사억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최고가 십육억까지 거래됐던 동래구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럭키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삼 년식 천오백삼십육 세대의 재건축 단지입니다. 일 호선 사 호선 동래역 역세권에 롯데백화점과 마트가 가깝습니다. 대지 지분이 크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부산의 많은 재건축 단지 중에서도 해안가 대장은 삼익비치, 내륙 대장은 동래 럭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백삼십이 타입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평균 팔억 삼천만 원이었고 이십 년 시월 최고가 십육억에 거래됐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팔억가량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칠 층 매물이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오억 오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공사비 이슈로 재건축 사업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거래된 매물은 이십 동 천백칠 호입니다. 매매가 십육억에 거래됐는데요. 연제구에 거주하는 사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십 동 십일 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칠 층 매물입니다. 최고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동일한 조건의 매물들이 얼마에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동래 럭키 육 동 육 층 매물이 십일억에 나와 있고 이십 동 십이 층 매물도 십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을 열두 개 부동산에 내놨는데도 거래가 잘 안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그럼 이제 부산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에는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당시 입지 대비 고분양가라는 평가로 미달을 기록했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오억 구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부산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입니다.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고 이십육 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근의 다른 신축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일부 매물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백십오 동 사 층 매물은 분양가 오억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떨어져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청약 당시 엄청난 경쟁을 보였던 곳입니다. 최고 경쟁률이 사십칠 대 일을 넘었는데요. 백양산 부암 서희스타일스입니다. 이십오 년 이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사전 점검을 진행했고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가 다가오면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백일 동 삼 층 매물은 분양가 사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마피 삼천사백만 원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에는 이십사 년 초부터 미분양 매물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소진되고는 있지만 아직 오천여 세대의 미분양 매물이 누적되어 있습니다.
누적된 미분양 아파트를 검색해보면 기장과 강서구, 동래구, 그리고 금정구에 입주하는 단지들의 미분양 매물이 쌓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미분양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건 지역 전체에 안 좋은 소식인데요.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부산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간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습니다. 미분양 매물이 증가했던 이유도 이것 때문인데요. 다만 이십사 년부터 향후 몇 년 동안 계속 신축 공급이 적습니다. 신축 공급이 적기 때문에 지금 쌓여있는 미분양 매물은 입지가 괜찮은 곳들부터 순차적으로 소진될 걸로 보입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매매 지수는 하락장 이후에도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고 전세 지수도 좀처럼 상승 전환이 안 되고 있습니다. 부산 부동산에 대해선 서로 상반된 전망이 있습니다. 해운대는 서울 강남처럼 한정된 입지이니 꾸준히 오른다는 전망도 있고 인구가 줄어들고 경제가 죽어가는 와중에 무슨 수로 오르겠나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미래를 백 퍼센트 맞출 순 없지만 공통된 사실은 미분양이 많다는 것, 그리고 최근 몇 년 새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는 점입니다. 분명 저점보다 소폭 반등하는 구간이 올 수도 있지만 그 폭이 예전처럼 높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 전문가들이 얘기하듯 금리나 경기 그리고 부산시의 인구, 정책 방향을 종합적으로 봐야 합니다. 부산이든 다른 도시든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대출로 뛰어들었다가는 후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지금 같은 시기에 적금을 하며 자금을 모으고 시장 흐름을 공부해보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나아가 집을 고를 때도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남들이 좋아하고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지역과 단지를 노려야 환금성과 가치가 높습니다. 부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